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17장 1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아하스 왕 제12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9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 이전에 이스라엘 왕들만큼 악하지는 않았다. 앗시리아의 살만에셀 왕이 그를 치러 올라오니 호세아 왕은 그에게 항복하고 조공을 바쳤다. 그러나 앗시리아 왕은 호세아가 이집트의 소 왕에게 사절들을 보내어 반역을 기도하고 해마다 하던 것과는 달리 앗시리아 왕에게 조공을 내지 않는 것을 알고 나서 호세아를 잡아 감옥에 가두었다. 그리고 난 뒤에 앗시리아 왕이 이스라엘 전역으로 밀고 들어와서 사마리아로 올라와 세 해 동안이나 도성을 포위하였다. 드디어 호세아 제9년에 앗시리아 왕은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앗시리아로 끌고 가서 할라와 고산강 가에 있는 하볼과 메대의 여러 성읍에 이주시켰다. 이렇게 된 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어 이집트 왕 바로의 손아귀로부터 구원하여 주신 주 하나님을 거역하여 죄를 짓고 다른 신들을 섬겼기 때문이며, 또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면전에서 내쫓으신 이방 나라들의 관습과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이 잘못한 것을 그들이 그대로 따랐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또한 주님이신 그들의 하나님을 거역하여 옳지 못한 일을 저질렀다. 곧 망대로부터 요새화된 성읍에 이르기까지 온 성읍 안에 그들 스스로 산당을 세웠으며, 또 높은 언덕과 푸른 나무 아래에는 어느 곳에나 돌기둥과 아세라 목상들을 세웠으며, 주님께서 그들의 면전에서 내쫓으신 이방 나라들처럼 모든 산당에서 분향을 하여 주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악한 일을 하였으며, 또한 주님께서 그들에게 하지 말라고 하신 우상 숭배를 하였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여러 예언자와 선견자를 보내어서 충고하여 너희는 너희의 그 악한 길에서로부터 돌아서서 내가 너희 조상에게 명하고 또 나의 종 예언자들을 시켜 내가 너희에게 준 그 모든 율법에 따라 나의 명령과 나의 율을 지켜라. 그러나 그들은 끝내 듣지 아니하였고 주님이신 그들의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하였던 그들의 조상들처럼 완고하였다. 그리고 주님의 율례와 주님께서 그들의 조상과 세우신 언약과 그들에게 주신 경고의 말씀을 거절하고 헛된 것을 따라가며 그 헛된 것에 미혹되었으며 주님께서 본받지 말라고 명하신 이웃 나라들을 본받았다. 또 그들은 주님이신 그들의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명을 내버리고 쇠를 녹여 부어 두 송아지 형상을 만들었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어 세우고 하늘의 별들에게 절하며 바알을 섬겼다. 그들은 또한 자기들의 자녀들을 불살라 제물로 바치는 일도 하였다. 그리고 복술도 하고 주문도 외우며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함으로써 주님께서 진노하시게 하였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크게 진노하셨고 그들을 그 면전에서 내쫓으시니 남은 것은 유다 지파뿐이었다. 그러나 유다도 또한 그들의 주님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규례를 그대로 따랐다. 그리하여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내쫓으시고 그들을 징계하여 침략자들의 손에 넘겨주셔서 마침내는 주님의 면전에서 내쫓기까지 하셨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다윗의 집으로부터 갈라졌으며 이스라엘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고 여로보암은 또한 이스라엘이 주님을 버리고 떠나서 큰 죄를 짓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하여 이스라엘 자손은 여로보암이 지은 그 모든 죄를 본받아 그대로 따라갔고 그 죄로부터 돌이키려고 하지 않았다. 마침내 주님께서는 그 종 예언자들을 보내어 경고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그 면전에서 내쫓으셨다. 그래서 이날까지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땅에서 아시리아로 사로잡혀가 있게 된 것이다. 아멘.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에 관한 말씀을 오늘 17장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경고하고 예언했던 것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그 가나안 족속을 다 멸절시키고 그들이 섬겼던 모든 우상들, 풍습들을 다 제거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거하지 않으면 반드시 그게 그들로 하여금 걸려 넘어지게 하는 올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로 인하여 그들은 범죄하게 되고 하나님께 징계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 말씀대로 그들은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왕들뿐만 아니라 백성들까지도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 결과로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이 호세아 때에 BC 722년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장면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는 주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지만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왕들만큼은 악하지 않았다라고 이 호세아 왕을 칭찬하는 것 같지만 다른 왕들보다는 악하지 않았지만 여전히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했던 일은 아시리아 왕에게 조공을 바치는 일이었습니다. 혹시 이 이집트 왕을 의지하면 아시리아로부터 보호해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아시리아 왕을 배반하고 이집트 왕에게 조공을 바치는 그 일을 행하게 됩니다. 그 사실을 아시리아 왕이 알게 되자 이 호세아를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시리아는 사마리아로 쳐들어와서 3년 동안 도성을 포위하고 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 이스라엘 땅에 있는 백성들을 전부 다 이주시키고 이제는 그 나라가 완전히 멸망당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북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한 이후에 대해서 7절부터 17절까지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죄악은 바로 하나님께서 다 쫓아내라고 했던 그 이방 나라들의 관습과 그 이스라엘의 잘못된 그 왕들의 잘못된 죄악을 따른 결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산당과 신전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서 제사를 지내고 또 돌기둥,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 모든 일들로 하여금 주님의 진노를 불러 일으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제거하라고 했던 그 우상들을 다 제거하지 않은 결과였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여러 예언자들과 선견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충고하게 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비롯해서 16명의 선지자를 보내셔서 하나님은 계속 경고의 메시지를 했습니다. 악한 길에서 돌아서라는 겁니다. 죄에서 돌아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율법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구원할 것이고 보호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아무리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경고의 말씀, 책망의 말씀, 하나님께로 돌아서라는 겁니다. 죄악에서 돌아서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책임지시고 축복하실 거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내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떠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들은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죄의 결과를 그들이 자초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의 조상들처럼 완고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다 버리고 헛된 것들을 따라가는 그들의 인생이 되었다는 겁니다. 세상의 것들을 본받고 이웃 나라들, 이방신을 따라가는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죄의 결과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 면전에서 그들을 다 쫓아내셨습니다. 북이스라엘은 10개의 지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10개의 지파가 모두 다 하나님께서 멸하셨고 이제 남은 것은 유다 지파뿐이었다는 겁니다. 남유다도 이제 얼마 후면 이제 멸망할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것을 보고서도 남유다도 100여 년 흘러갔을 뿐이지 그들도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남유다도 멸망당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예언자들을 보내셔서 경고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내쫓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그들을 구원해내신 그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 예언자들을 통해서 하셨던 그 예언의 말씀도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도 무시했습니다. 우리에게 남겨준 이 기록된 성경 말씀도 그들은 귀담아 듣지 않고 읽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하여 그들은 결국은 심판받고 멸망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읽고 듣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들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줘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다면, 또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을 읽지 않고 내 마음에 담아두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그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였기 때문에 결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목회자를 통해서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귀담아 듣고 순종하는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